안녕하세요, 조매니저입니다. 조매니저의 유료터 조행기, 오늘 출조한 낚시터는 포천에 위치하고 있는 초원 낚시터로 지금 출조를 했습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3분할 채비와 2분할 채비 어떤 것이 더 찌올림이 좋은지 한번 비교 실험을 하기 위해서 지금 나왔고요. 자, 오른쪽 대 같은 경우는 2분할로 진행을 하고요. 왼쪽 대는 지금 3분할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2분할과 3분할 어느 것이 더 찌올림이 좋고 조항이 좋은지 한번 비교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조매니저의 유료터 조행기 초원 낚시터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왼쪽 대 같은 경우는 이제 3분할로 지금 채비를 했고요. 왼쪽 대는 3분할, 지금 오른쪽 대는 2분할로 해가지고 비교 실험을 하기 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 같이 유동 홀더에 편납을 감아 가지고 지금 3분할로 했고요. 이 3분할로 왼쪽 대는 진행을 해볼 거고요. 이건 오른쪽 낚싯대 같은 경우는 2분할입니다. 오른쪽 낚싯대 같은 경우는 2분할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swivel 같은 경우는 3호입니다. 0.35 swivel을 사용하고 있고요. 자, 오른쪽 대는 이렇게 2분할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히트! 이야, 멋있게 올린다. 네, 2분할, 지금 2분할 채비에서 지금 또 한 수 나오고 있습니다. 어서 오시게. 야, 멋진 찌올림에 지금 또 한 수 나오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이야.
이번에는 좀 찌올림이 안 좋았습니다. 자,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또 진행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히트다, 히트.
아, 이번에 2분할에서 이쁘게 올렸다. 그치, 히트. 야, 3분할. 야, 이번에 3분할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우.
자, 이번에는 3분할. 이번에는 3분할에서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이야, 이쁘게 올렸다. 나왔는데요. 와, 힘쓴다. 오. 자, 2분할에서 또 한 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이야, 멋있다.
자, 이제 2분할 채비에서 지금 나왔는데요. 자, 2분할 채비에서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오, 야, 멋있게 올리는데.
자, 이번에는 2분할에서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네, 또 2분할에서 또 한 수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지금 찌 올라오는 영상을 못 잡고 있습니다. 멋지게 지금 올라오고는 있는데 그 찌 영상을 지금 못 잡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아쉬운데요. 그래도 지금 붕어 얼굴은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서 오시게.
오.
또 멋진 찌올림으로 또 한 수 나왔는데요. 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2분할에서 나왔습니다. 자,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네, 또 지금 한 수 나오고 있는데요. 이상하게 지금 2분할 채비에서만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저녁에는 한번 낚싯대를 바꿔가지고 2분할은 왼쪽으로 가고 3분할 채비를 오른쪽으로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계속 지금 2분할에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리 오시게. 자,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한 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일반 장교 맨 끝에서 지금 천막 선배님께서 지금 붕어를 낚고 계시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초원 같은 경우는 지금 아침장이 상당히 좋다고 하는데요. 역시 지금 아침에 천막 선배님께서 예쁜 붕어를 지금 낚고 계십니다. 자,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제가 밤낚시 시작하는데요. 낮낚시에는 2분할 채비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2분할 채비가 조황도 좋았고요. 마리수도 좋았습니다. 3분할 같은 경우는 찌올림은 있는데 자꾸 허침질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는 지금 3분할 같은 경우는 중짜 오링을 두 개를 더 추가해 가지고 지금 사용할 예정이고요. 낚싯대를 맞바꿨습니다. 자리를. 3분할 채비가 저 오른쪽 낚싯대로 가고요. 2분할 낚싯대가 지금 왼쪽으로 옮겼습니다. 맞바꿔서 야간에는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히트! 야, 지금 2분할에서 또 한 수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엄청 크다.
야, 물고 있었네. 야, 지금 3분할 채비에서 지금 물고 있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3분할 채비에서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와. 야, 째는 거 봐. 와. 야, 2분할에서 지금 한 수 나오고 있는데요. 와. 야, 일어나야겠다. 야, 야, 얼굴 보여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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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안 돼. 아. 자, 이번에는 2분할에서 나왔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분할에서 또 한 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와, 바람 엄청 분다. 야, 이제 바람까지 터졌네. 아우. 야, 지금 현재 폭우가 지금 쏟아지고 있고요. 지금 강풍까지 불고 있습니다. 야, 이거 빗소리 지금 들리시나요? 야, 완전 지금 폭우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히트. 왜 호칭질이 나지? 히트. 야, 야, 간만에 나온다. 야, 야, 근데, 야, 월척 하나 나왔습니다. 2분할에서. 자, 2분할에서 월척 하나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히트. 아, 야, 빠지네. 에이, 빠졌다. 히트. 야, 멋있게 올렸다. 야. 2분할에서 멋있게 찌올림이 있었는데요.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자, 2분할에서 또 이쁜 붕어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이쁘게 올렸다. 야. 자, 2분할. 계속 2분할 채비에서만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자, 2분할에서 또 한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야, 3분할에서 드디어 나오는구나. 자, 3분할에서, 아이고. 야, 3분할에서 간만에 지금 한 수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히트. 야, 멋있게 올렸다. 그래, 이거야. 아. 야, 지금 3분할에서 지금 또 한 수 나오는데요. 와. 아, 씨알 좋다. 와. 야, 이거. 야. 야, 씨알 좋은 저 월척 하나 나왔는데요. 씨알 좋은 저 월척 하나 나왔는데요. 아, 이번에는 3분할에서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이거 올렸다. 야, 이거야. 이거야. 오, 팔 아파. 어우, 오, 팔 아파. 자, 2분할에서 또 한 수 나왔는데요. 자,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예, 뭐야. 아우, 야자.
자, 이번에는 3분할에서 지금 나왔는데요. 오늘 1박 2일 동안 초원낚시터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충분한 손맛 보고 재밌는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은데요. 잡은 거 마리수 한번 확인해 드리고요. 마지막 인사드리고 초원낚시터 1박 2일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히트다 히트. 와, 많이 잡았는데요. 거의 한 40수? 50수? 50수는 안 될 것 같고요. 한 40수 이상은 잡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붕어들아 고생했다. 야, 붕어들 스트레스 받으니까 바로 방생해. 야, 붕어들 스트레스 받으니까 바로 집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고생했다. 아유. 네, 안녕하십니까. 조매니저입니다. 1박 2일 동안 초원 낚시터에서 즐겁게 재밌게 힐링하고 가는 것 같은데요. 1박 2일 동안 진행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2분할 채비와 3분할 채비 과연 어느 것이 찌올림이 좋고 조황이 좋은지 한번 비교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결과를 말씀드리면 2분할이 확실히 좋았습니다. 거의 한 80%는 2분할에서 나왔고요. 3분할이 그렇다고 안 좋다는 건 아니고요. 3분할 같은 경우는 예민한 찌맞춤이기 때문에 찌를 올려주는데 떡진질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링을 추가해가지고 오링을 한 5개 정도까지 추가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결과는 2분할이 훨씬 좋았다입니다. 하지만 3분할이 결코 나쁘다 그런 거는 아니고요. 3분할도 저 같은 경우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3분할 같은 경우는 아주 예민한 찌맞춤이기 때문에 좀 더 무겁게 3분할을 하실 때는 좀 더 무겁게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매니저의 유료터 조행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